안녕하세요, 카잼TV 시청자 여러분, 이재림입니다. 오늘 자동차는 비와이디의 씨라이언 세븐입니다. 이렇게 빨리 나올 줄 몰랐어요. <laughs> 지난해 십일월에 BYD 출장 가가지고 봤던 많은 차들 중에 저는 이 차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팔릴 것 같았거든요. 게다가 가격이 겨우 사천사백구십만 원. 겨우라는 수식어를 붙이기가 제가 좀 조심스럽긴 한데 어쨌거나 이 차가 지금 시장에서 부딪힐 차가 테슬라 모델 Y랑 부딪히고 또 국산차로 치면 뭐 이브이식스나 아이오닉 파이브랑 부딪혀도 될 사이즈거든요. 근데 지금 가격이 사천만 원 중반, 게다가 보조금을 뭐 그동안 아토쓰리나 실 생각하더라도 이백만 원 못 받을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BYD 코리아에서 계약하는 소비자들한테 백팔십만 원을 선제 지급을 해요. 그래서 사천삼백십만 원에 살 수 있는 차라니, 이런 중형 에스유브이를. 그걸 생각을 하면 굉장한 또, 또다시 폭탄이 나왔어. 아주 그냥 전기차 가격을 박살내려는 게 아닌가 싶고, 여기는 제가 가끔 전기차 시승할 때마다 오는 평창 안반데기입니다. 저게 지금 전기를 담는 바람개비들인데, 풍력발전소들인데 저걸 바로 여기다 충전을 못한다니. <laughs> 얘가 인증받은 거는 지금 사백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사백 킬로미터 이상은 충분히 갈 것 같아요. 지금 삼백사십삼 킬로미터 갈 수 있고요. 칠십육 퍼센트에서 실제로 어떤지 한번 보죠. 근데 뭐 어쨌거나 BYD 차들은 시승기 올릴 때마다 말씀하시는 게 뭐 엘에프피 배터리 얘긴데 얘도 엘에프피 맞아요. 그래서 가격이 그만큼 쌀 수 있는 거죠. 저렴할 수 있는 거고, 다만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는 아시는 대로 이제 효율성적인 부분에서는 엔씨엠보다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충전 속도도 떨어지고 단점은 있으나 가격 앞에 장사 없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음, 충분히 시장에서는 인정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사이즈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얘가 테슬라 모델 Y보다 길이는 사 센티미터가 길고요. 휠베이스는 육십 밀리미터가 길고 대신 이제 전폭 너비는 좀 모델 Y가 더 넓죠. 그리고 저 전고, 천장고도 얘가 더 낮습니다. 거주성적인 부분에서는 아쉬운 게 없다. 예, 거기다가 이 뒤에 쿠페형처럼 깎은, 저 그때 중국에서 보자마자 야, 이게 뭐냐, 카이엔 쿠페냐 라고 막 생각을 했었거든요. 이 리어 스포일러도 봐봐, 어마어마하다고. 이 공력 성능을 위한 거겠죠. 음. 그리고 뒷모습도 좋고, 예, 앞뒤 방향지시등 모두 sequential입니다. 지금 저 후방 안개등은 보시라고 켜둔 거예요. 아, 그리고 이 타이어는 실에 들어갔던 것과 마찬가지로 그 컨티넨탈의 에코 컨택트 식스 이건데, 아, 이 타이어는 별로야. 오늘 서킷 말고 일반 공도에서 타봐도 다시 타봐도 별로야. <laughs> 그냥 스키드음도 자주 내고요. 마일리지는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으나 오이 타이어니까. 어, 그리고 이, 어, 씨라이언 세븐 같은 경우는 앞뒤 타이어 사이즈가 달라요. 뒤에는 이오사오 알 십구고, 이오사오 알 십구고 앞은 이삼오더라고. 이삼오 오공 알 십구. 음. 보통 이렇게 다이내믹한 차들 보면은 짜세를 위해서가 아니라 성능 때문에 더 접지를 위해서 이렇게 앞뒤 타이어를, 뒤 타이어를 좀 더 두껍게 쓰는 경우가 있는데, 얘도 이제 all-wheel drive면은 그게 필요하겠으나 이 rear wheel drive는 삼백여 마력짜리는 그닥 필요 없어 보이긴 해요. 예, 더 연비도 좋아지지 않을까 싶은데 제 생각입니다. 자, 트렁크 공간 먼저 보여드릴게요. 트렁크도 저 루프 깎인 거에 비하면 양호한 수준입니다. 바닥은 이 단인데, 아, 이건 좀 어, 별로야. 여기 좀 뭔가 고정할 수 있는 스트랩이나 뭐가 묶여 있으면 좋겠어요. 음. 아이고 아이고. 그리고 여기는 이게 제가 썬팅한 차를 바로 받아서 이런 게 다 들어있는데, 이 케이블, 그리고 밑에도 공간이 또 있다. 얘는 트렁크 바닥만 좋은 게 아니라 이 보닛 공간도 좋아요. 엄청 깊어. 이게 지금 rear wheel drive라서 앞에 모터가 없기 때문에 더 그럴 수도 있겠는데, 제가 지금 오늘 여차하면은 이 안반데기까지 오는 게 너무 멀고 힘들어 가지고 차박이라도 하려고 자고 가려고 침낭이랑 매트랑 베개를 챙겨왔는데, 이거 지금 동계 매트거든, 동계 침낭이거든요. 공간이 이렇게 남아. 오, 굉장하죠. 그리고 헤드램프는 이거는 auto high beam은 들어갔습니다. 그 전 지능형 헤드램프는 아니지만 auto high beam은 들어갔고, BYD 씨라이언 세븐은 아주 아주 화려합니다. 이런 key lock, key unlock 세레머니만 화려한 게 아니라 완전히 클럽이 돼요. 노래에 맞춰서 이것까지 다 움직입니다. 제가 빛 때문에 저쪽에서 카메라를 찍어서 보여드리는데, 음, 보세요. 이 문짝 두께 봐. 뭔가 그냥 만듦새 같은 거는 훌륭해요. 그러니까 어떤 성능적인 부분은 제가 좀 이따가 이제 깔 게 많은데, 깐다기보다 <laughs> 뭔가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은데, 만듦새나 편의 장비, 디자인, 고급감은 아쉬운 게 없어요. 그 부분은 다른 경쟁차보다도 많이 우위에 있어요. 공간이 뭐, 제가 지금 운전석 뒤에 앉았는데 무엇보다 이거 헤드룸 보이시나요? 야, 이 지금 썬루프 때문에 이 썬루프가 열리진 않아요. 근데 이제 sunshade는 있죠. 너무 좋아. Sunshade 있는 거.
오우, 문 닫히는 느낌도 좋고 이 문고리 재밌죠? 이렇게 당겨서 여는 거. 음. 그러니까 얘는 이런 중단까지는, 손잡이까지는 다 가죽이야. 어, 여기까지도 가죽이라고. 이것만 지금 플라스틱이고, 플라스틱이지만 이 뒤에까지 가죽을 감쌌다는 거는 시트 뒤에 훌륭하죠. 이 일체형 시트도 만듦새는 이런 퀼팅, 아니 아니 파이, 이 stitching이나 퀼팅이나 piping이나, 아, 뒤를 보여드리면 되는데 왜 이러고 있어. <laughs> 나무랄 데 없어요. 비와이디의 씨엠에프 팀은 상당히 수준이 높은 것 같아요. 비와이디의 한국인 디자이너랑 엔지니어들이 꽤 많다고 들었거든요. 그분들이 열일하시는 건가? 뭐 아무튼 각설하고 송풍구만 있습니다. 이 열엔 에어컨은 듀얼이에요. 쓰리존은 아닙니다. 근데 이제 열선도 들어가 있고, 얘는 그리고 색깔을 이렇게 빨간 색깔이 아니라 꼭 통풍 시트처럼 파란색을 써. 근데 열선입니다. 이 포트도 A타입, C타입 다 있고, 어, 발도 들어가. 오, 무엇보다 이 시트의 방석 길이가 제 다리 길이에, 저는 백칠십팔 센티미터인데, 어, 그리고 방석 두께도 좋아서, 와, 근데 이런데도 왜 승차감이 안 좋냔 말이야. <laughs> 뒷시야는 좋진 않습니다. 여기 좁죠. 그래서 적응의 문제긴 하겠어요. 적응하면 괜찮은 것 같고. 음, 컵홀더. 제가 오늘 이 텀블러를 가져왔는데 텀블러를 꽂아 볼게요. 오, 이, 거의 이거 구일일 이상으로 빡빡해서 너무 좋아. 포르쉐 이상으로 요 고무 받침 있잖아요. 이게 완벽하게 지지해 줍니다. 근데 또 단점으로는 직경이 큰 텀블러는 들어가지 않겠다. 여기 rear quarter glass도 조그맣게 뚫려 있잖아요. <clears throat> 도움이 됩니다. 어떠세요? 지금 제가 눕히면 완전히 누우면 이 정도예요. 잘 보이시려나? 이야, 뒤에서 바라보는 시야는 살짝 이게 일체형 헤드레스트다 보니까 이런 짱바구니가 없어서 틈이 없어서 제약은 생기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. 네, 씨라이언 세븐의 인테리어입니다. 인테리어는 이전에 BYD 차, 이전에 보여드렸었던 BYD 차들, 뭐 씨리라든지 아토쓰리와 음, 요 BYD 빼고는 익숙한 건 없죠. 그러니까 BYD 차들이 보면은 어떤 대중소 이런 게 아니라 각양각색으로 이렇게 다 개성이 뚜렷해요. 인테리어도 마찬가지고. 씨라이언 세븐 같은 경우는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회전형이 아닙니다. 이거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. 가로였다가 세로로 돌아가는 거, 그게 아니고. 근데 개인적으로는 전에 씨리나 아토쓰리도 이게 야 재밌네 이렇게 되네 라고 처음에는 신기했지만 내가 타면서 이걸 자주 돌릴까? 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. 그래서 아쉬운 건 없고, 무엇보다 씨라이언 세븐 디스플레이는 엄청 큽니다. 지금 보시면 메뉴가 그리고 이렇게 많이 들어갔는데도 뭐 눈이 복잡하지가 않아. 이 화면 구성을 그리고 내 마음대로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고, 이렇게 메뉴를 뭐 여러 개를 한다든가 절반을 쪼개 써서 이쪽에다가는 음, 내비게이션을 띄우거나, 이것도 좋아. 티맵 오토가 순정이야. 물론 무선으로 스마트폰 미러링도 돼가지고, 아, 이것도 지금 처음이네. 이렇게 쓰면 내비게이션 절반, 여긴 메뉴 절반 이렇게 쓸 수가 있고, 그리고 이 위에 퀵 메뉴가 있는데 이 퀵 메뉴는 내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죠. 그래서 저는 뭐 회생제동 강도를 조절한다거나 이런 걸 넣어놨는데, 얘를 빼면은 빈자리가 생겨서 여긴 여섯 개까지밖에 안 돼요, 최대. 에어컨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듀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뭐 피엠 이 점 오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 공기청정 보면은 음, 쾌속 청정으로 할지 뭐 음이온으로 할지도 정할 수가 있고, 워워워. 그리고 통풍 열선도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BYD 자동차가 아토 쓰리도 그렇고 실도 그렇지만 편의 장비가 빠지는 게 없어요. 뭐 열선 운전대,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, 뒷자리는 이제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지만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는데, 근데 여기도 보시면 여기서 바람이 나와요. 아, 이거 너무 좋아. 그래서 스마트폰 올려놓으면 우리 발열 생기잖아요. 근데 안 뜨겁고. 그리고 여기도 지금 스웨이드 소재거든. 아, 이런 소재적인 게 참 좋아. 보면은 여기도 이게 가죽이나 그런 건 아닌데, 가죽이나 일단 어떤 직물 같은데 좋단 말이지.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쪽. 어. 이 도어 패널도 보면 아무튼 이 중단 가죽이고 인조 가죽이긴 한데, 예, ambient light도 다 들어가 있고, 요건 그리고 졸음 센서입니다. 이게 가리고 있으면 여기에 바로 뜨더라고요. 이거 뭐 고장났다고 뜨던데 지금은 멈춰 있으니까 안 뜨나 보다. 이게 재밌는 게, 그리고 운전대가 이 BYD 씨라이언 세븐 운전대는 약간 누웠어요. 그래서 잡아보면 그렇다고 뭐 버스나 트럭만큼은 아니지만 좀 누워있는 게 느껴져요. Drive mode selector, 이건 볼륨 조절, 그리고 여기는 회생제동 세게 할지 약하게 할지 정하는 거고, 이거는 auto hold, 에코, 일반, 스포츠, 눈길, 눈길만 까매지네 배경이. 그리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재밌는 게 활성화가 되는데, 여긴 요 버튼 갖다가 하거든요. 눌러보면 속도 제한 알림 설정 말고 이거 스포츠 모드에서 오른쪽 스크롤을 길게 누르면 이게 이제 제로백이 나오는 거예요. 재밌어. Launch start가 되는 건 아니지만 음, 이런 기능도 넣어놨다. 자, 그리고 왼쪽에는 타이어 공기압이라든지 전비, 예, 이런 게 보여집니다. 근데 얘가 오늘 주행한 거리를 트립 컴퓨터가 없네. 이게 좀 별로네. 마일리지를 총 주행거리를 띄울지 아니면 코스 trip A, trip B로 보일지. 송풍구, 아, 물리조절 할 수 있고, 닫는 거는 없어? 아, 이렇게 닫는 거구나. 음. 컵홀더, 거대한 수납 공간, 램프는 없어요. Frameless 룸미러가 이 말이야. 어, 여기 보이시나요? 저 뒤에 후방 시야가 좁죠? 후방 시야 좁은 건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해요. 그리고 여기도 꼭 카이엔처럼 파나메라처럼 뭔가 디스플레이가 뜰 것 같지만 디스플레이는 아니고 그래픽이 생겨요. 지금 이게 어둡지가 않아서 잘 안 보이는구나. 예. 생겼다 없어졌다 생겼다 없어졌다 합니다. 색깔도 바꿔가면서. 그리고 음, gear selector가 column식이에요. 벤츠 같죠? <laughs> 저 밑에는 수납 공간이 거대하게 있죠. 일층 시트가 앞에는 들어갔는데 어, 저 side bolster나 허벅지 받침 여긴 살짝, 아주 살짝만 튀어나왔고 쿠션만 있습니다. 프레임은 없어요. 아, 프레임 있구나. 오. 그리고 side bolster도 만듦새가 좋아. 아, 이 구조적인 문제인데 이거는 여기가 좀 튀어나왔어. 이 steering column이 이게 아파. 아우, 여기도 아프고 여기도 살짝 이 바지 봉제선에 따라서는 이 지지할 때 아플 수 있겠어요. 야, 엑셀러레이터도 오르간 타입이라니. 저 브레이크랑 요 사이 공간은 좀 좁습니다. 그리고 글러브 박스까지 마감을 해놨어. 그리고 이 씨라이언 세븐, 씨라이언 세븐에는 그리고 카메라 기능이 더 좋아졌는데, 어, 드라이브 모드에서 우회전 넣으면 이 혼다 차에서 봤었던 거 있죠? 저 카메라, 저 사이드미러 밑에 카메라가 달려가지고 그거 가지고 우측 사각지대 보여주는 건데 양쪽을 다 보여주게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. 어, 혼다 같은 경우는 이 전체가 그냥 카메라가 돼버려서 아주 그냥 램프 빠질 때마다 그냥 죽겠었는데 얘는 괜찮네. 요만큼만 보여주거든. 음. 그리고 후진 넣으면 나타나는 이 around view 카메라, 어라, surround view 카메라는 굉장해요. 여기 보면 이 센티미터로 보여주는 거 있잖아요. 이게 난 너무 좋아. 보면은 어, 라인까지도 다 보여주고, 예. 차체 색상도 바꿀 수 있는 이런 디테일. Ambient light는 백이십팔 가지 중에 고를 수 있다고 그러는데 또 앞좌석과 뒷좌석의 색깔도 바꿀 수가 있어요. 네, 이제 씨라이언 세븐 주행해 보겠습니다. 오늘 서울에서 평창까지 아주 재밌게 달려왔는데 어우, 지금 이런 <laughs> 국도, 여긴 사실 국도에서도 산속에 있는 아주 상태가 좀 안 좋은 길이긴 한데 그걸 감안하더라도 씨라이언 세븐의 승차감은 이전에 경험했었던 BYD 자동차 실이나 아토쓰리랑 비교할 때 음, 쉬운 말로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그 단단함을 넘어선 딱딱한 승차감. 우와, 이게 물이 뿜어지네. 보이세요? 와, 굉장하네. 씨라이언 세븐은 이전에 경험했었던 아토쓰리랑 실과 비교할 적에 주행 질감에서는 커다란 차이는 못 느끼겠는데요. 이 딱딱한 승차감은 이 씨라이언 세븐에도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잘 닦인 길을 달릴 적에는 뭐 괜찮은데 급격히 이렇게 노면 상태가 안 좋아지는 데 있죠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좀 여기 이런 데 되면 엉덩이에 그냥 힘이 잔뜩 들어가게 돼요. 어이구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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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나머지를 전부 다 별 다섯 개를 줄 수가 있는데 승차감 때문에 패밀리카로 쓸 때는 뒷사람 눈치가 꽤 많이 보이겠다. 그게 아쉬운 부분입니다. 아, 이것만 좀 잡으면 상품성이 진짜 곱절로 좋아질 것 같긴 한데 말이죠. 출력이나 주행 가능 거리는 아쉬운 게 없거든요. 그렇게 얘가 삼백십삼 마력 최고 출력인데 지금 제가 스탠다드 일반 노멀로 드라이브 모드는 계속 두고 달렸거든요. 근데 뭐 타이어가 아쉬우면 아쉬웠지 출력적인 부분에서, 그리고 조향도 아주 그냥 막 자로잰 듯한 그거 뭐 기대하지도 않거니와 이 정도면 뭐 수긍할 수 있는 수준이에요. 그리고 주행 가능 거리도 지금 인증받은 게 삼백구십팔 킬로미터인데 그거는 충분히 나와줍니다. 그 이상도 나올 것 같고, 어떻게 운전을 하시더라도 인증받은 것만큼은 나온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수준이에요. 근데 계속 걸리는 거는 이 승차감입니다. 정숙성, 소음적인 부분도 앞에서 들어오는 것도 그렇고 옆에서 들어오는 것도 그렇고 거슬리는 순간은 거의 없었어요. 아까 어느 순간 있었냐면 양평 지날 때쯤에 아스팔트 바닥에서 콘크리트로 바뀌는 데 있죠. 거기 지나갈 때 저 에코컨택트 타이어 성향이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, 와, 노면에서 올라온 소리가 갑자기 확 올라가더라고. 근데 그거 말고는 정숙성, 소음적인 부분에서는 아쉽게 느껴지는 순간은 없었고, 음, 이렇게 깨끗한 길에선 나가는 거는 좋아. 오우, 지금 뭐, 네.
지금 제가 꽤 고속으로까지 올라갔는데도 확 속도가 올라가거나 그런 것도 없어요. 속도가 소음이. 이렇게 서행할 때 느낌은 도심에서 탈 때는 문제 없겠어요. 예, 그럼에도 이 머리 흔들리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꽤 받았습니다. 좀. 예, 그리고 이런 기능도 있더라고요. 창문 열고 있잖아요. 그러다가 옷, 에어컨도 다, 아니 창문도 다 원터치야. 네 개 다. 급가속 하잖아요? 그러면 어, 지금은 왜 또 안 올라가냐? 이 공력 성능에 많이 마이너스가 된다고 판단을 하면 차가 이 창문을 올려요. 장점이 수두룩한데, 어, 타이어는 꼭 얘도 바꾸세요. 이 에코 컨택트 식스 타이어는 실 때와 마찬가지로 아, 영 별로야. 턱을 칠 때 이것도 그리고 매번 그렇진 않은데 어떤 때는 턱 넘고서 떨어질 때 그냥 꽉 잡아가지고 아 너무 불쾌할 때가 있고, 그래서 그걸 스무스하게 넘고 싶어서 그냥 속도를 확 죽여가지고 살짝 넘어갈 때는 또 괜찮을 때도 있는데 그게 내심 스트레스가 됩니다. 음. 제동하는 느낌은 그렇게 아쉬운 부분은 없고, 제 근데 뭔가 톡톡 소리가 나네. 음. 드라이브 모드를 지금 이제 스포츠로 해볼게요. 아, 스포츠로 하면 그냥 풀 파워라서 그냥 어, 엄청 세. 아무튼 정리를 좀 해보자면 사천삼백구십만 원에 이 중형 전기 에스유브이를 살 수 있다는 거는 유일한 것 같아요, 우리나라에서 진짜. 이 구성에 이 사이즈의 전기차, 전기 에스유브이라고 하면은 얘도 역시나 전혀 문제없이 판매 목표, 지금 BYD 코리아는 이 출범한 올해 이천이십오 년 같은 경우는 판매 목표는 아예 안 세웠다고 얘기는 누누이 했었거든요. 뭐 아토쓰리든 씨리든 씨라이언 세븐이든. 근데 아토쓰리가 그 삼백 대 순식간에 그렇게 팔렸었다고 하고, 팔렸고 인증하는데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씨라이언 세븐은 더 팔리겠어. 이거 뭐 보나마나 더 팔릴 것 같은 구성이에요. 제가 아무리 지금 승차감이 단단해요, 앉아보셔야 돼요 라고 말씀을 드리지만서도 이게 상품성이 너무 좋아. 음.
음. 아무튼 멀리까지 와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저도 최대한 많이 느껴보려고 한 거거든요. 장거리 피로도 면에서는 높아요. 이게 하물며 운전자 입장에서도 이 정도면은 동승자면은 더 크겠지. 물론 뭐 운전자가 조심해서 하면은 그렇긴 하겠으나 줄어들 수 있겠으나, 네, 아무튼 BYD 씨라이언 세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